얘들아, 음료 사왔어!
민성아, 음료수 얼마였어?
700원이었어.
뭐? 내가 며칠 전에 살 땐 500원이었는데?
아, 뭐야, 뭐야.
왜 그래?
내가 며칠 전에 살 때 700원이었는데 금세 1,000원 올랐다니까. 내가 얼마나 창피했는데.
뭐 또 올랐다고?
여기서 문제! 가격이 지속적으로 오르는 현상은 삐리리이다.
정답이 뭘까요?
아, 저는 경제 상식을 잘 몰라서.
제가 알고 있어요. 가격이 지속적으로 오르는 현상을 물가상승 인플레이션이라고 해요.
와, 처음 알았네요. 그럼 저희의 정답은?
인플레이션!
정답은 인플레이션인데요. 최근 아프리카 돼지열병으로 인해 돼지고기의 가격이 상승될 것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나요? 이 역시 인플레이션의 경우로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경제를 혼란스럽게 하는 인플레이션이란 대체 뭘까요?
네, 인플레이션이란 통화량의 증가로 화폐 가치가 감소하고 모든 상품의 물가가 전반적으로 상승하는 경제 현상을 말합니다. 인플레이션의 종류로는 demand pull inflation, 수요 인플레이션과 cost push inflation, 공급 인플레이션이 있습니다.
수요 인플레이션? 비용 인플레이션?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넘버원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러한 인플레이션이 우리에게 주는 영향은 무엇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저같이 월급을 받는 회사원들이 가장 큰 영향을 받을 것 같아요. 승진을 하거나 상여금을 받지 않는 이상 월급은 일정한 수준을 유지하는데 물가는 계속 상승하고 있으니까요. 저번 달과 같은 월급인데도 살 수 있는 물건의 양은 줄어들다 보니까 생활하는데도 큰 불편함이 나타나요.
시간이 갈수록 화폐의 가치가 줄어들게 되면 저축을 하는 고객님들은 손해를 보게 되어 저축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로 인해 은행 자금이 부족해지고 자본이 부족해지면 대출이 어려워지게 됩니다. 이 현상이 반복되면 경제성장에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인플레이션 현상을 막기 위하여 기업이나 은행, 정부 등에서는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한 당신의 노력은?
네, 영상을 보고 인플레이션의 뜻과 종류를 알고 그에 대한 원인과 생활 속 인플레이션 안정을 찾기 위한 노력을 알게 되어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또한 저희가 직접 영상에 참여함으로써 인플레이션에 대한 심각성과 앞으로의 행동 방안들을 그려나갔던 것 같아요.
최근 기사에 물가가 하락했다는 뉴스 기사가 올라왔어요. 상승된 물가가 하락으로 인해 안정을 찾는 것은 좋지만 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디플레이션 현상은 좋지 않아요.
네, 맞아요. 물가 안정을 찾기 위해 넘버원이 알려준 노력 방안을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요?
네, 우리 모두 실천한다면 물가의 안정이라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위기탈출 넘버원!
넘버원!